안녕. 오늘은 이제 애월 쪽으로 넘어가 보겠어요. 점심을 뭐 드실라요, 나연 씨?
고등어 쌈밥도 먹고 싶고 전복죽도 먹고 싶고 둘 다 먹읍시다.
<laughs> 그러면은 일단 1차 식사를 하러 갑시다.
네.
안녕. 저희는 점심 먹으러 이춘옥 고등어 쌈밥집 그 식당에 도착했어요. 근데 예약을 안 하고 왔는데 이 앞전에 예약하신 분이 취소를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명당 자리에 앉아버렸어. Ocean view. 끝.
저희는 지금 한식파여가지고 얌얌이 해보시죠. 비와.
짠! 애월 도착! 여기 애월 도착했는데 그 카페 갈 거거든요, 김나연이랑. 근데 여기 랜디스 도넛이 진짜 유명해요. 그래서 랜디스 도넛이 딱 발견됐어, 김나연 눈에. 그래서 너무, 네, 너무 또 가고 싶은 눈빛을 지금 보내가지고 나연이 도너츠 일단 하나 먹이러 가겠습니다.
하필 또 내 눈에 발견돼가지고 제가
제가 또 그 김나연 씨 간절한 눈빛을 읽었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한 박스밖에 안 판다고 했던 것 같아.
진짜? 이거 드디어 찍는다. 우정사실.
짜잔! 우연히 발견한 셀프 스튜디오.
저
나연은 도너츠 또 줄 서기 싫다고 또 그렇게 먹고 싶진 않나 봐요. 맞습니다.
자존심이 있죠, 저.
자존심도 있나요?
그럼요. 사랑해, 누나 사랑해, 사랑해.
저기 여기 저 촬영하는데 그 비호감처럼 그만 구세요.
박선주 사랑해, 사랑해.
저 또 할머니처럼 추워가지고 잠바 꽁꽁 입고 왔어요. 히히.
로티드 도넛.
무슨 맛을 주문하셨나요?
저는 또 제가 다 먹을 것도 아닌데 4개나 주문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상자가 4개 주문해야 또 나오더라고.
네네네. 뭐 했나요, 맛을?
클래식 바닐라, 우유 생크림, 얼그레이, 블루베리 라즈베리. 블루베리 라즈베리, 블루베리 크림치즈.
박선주 씨 이쁘시네요 지금.
네, 좀 제주도에서 1등 먹을 것 같나요?
1등은 조금 힘들 것 같고.
도너츠 저 분명히 우유 그거 하나만 사오라고 했는데 그 어떤 사람이 4개나 시켜가지고.
네네. 기대되죠, 그래도?
네.
박선주 식폭행 도넛으로 하기.
근데 제가 그 얼그레이 먹어봤거든요.
네. 얼그레이 얼마나 맛있는데. 또 올려서 또 가보겠습니다.
짜자잔. 만족하세요, 이제?
기분이 너무 좋아요, 지금.
<laughs> 기분 좋은 걸 표현해주세요. 아, 여기 진짜 예쁘다, 나연아. 잘 예쁘게 나온다.
마스크를 벗으면 또 깨겠죠?
아니요, 당신은 원래 예쁘잖아요. 현존하는 치어리더 중에 가장 예쁜 김나연 치어리더 아니세요?
포토 스팟이라 가지고.
또 한번 찍고 싶으신가요? 알겠습니다. 김나연이 사온 노티드 도넛이랑 바다.
여기 한번 쳐다봐 주세요.
찍고 있어요?
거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오세요.
들려주고 싶었어.
이 노래 만들 땐 아마 네가 정말 많이 좋아할 거야. 이젠 네가 내게 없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서 룰루랄랄라.
뭐라고요?
머리 좀 넘겨주세요, 추노 씨.
진짜 바람이 너무나도 많이 불고.
이제 드디어 약간 감성 브이로그 같아요.
정말요? 저도 이제 여행 유튜버가 될 수 있을까요?
네. 조금 고려해봐야 돼. 그 셀카 캠만 조금 탈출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맨날 첫날 똑같은 구도셔가지고.
그럼 앞으로 저 계속 열심히 찍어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?
네, 여행 메이트.
아,
나름 잘 찍히는 것 같아요, 그죠?
맞아요. 근데 마지막 사진이 이거긴 한데 뭐. <laughs> 촬영 끝.
까꿍.
죄송한데 제 무드 좀 깨지 말아주시겠어요? 렌터카 반납 완료.
렌터카.
렌트카.
렌터카. 네.
콜택시를 불러주셨는데 지금 벌써 오셨나봐요. 이제 흑돼지 먹으러 갑니다.
흑돼지 먹으러 왔음.
오늘 박선주 혼자 술 마시기.
안녕. 네, 뭐 항상 그랬잖아. 우, 김나연 우. 박선주는 또 흑돼지랑 소맥 한번 달려볼게요. 김나연은 물 많이 마시세요. 저희가 시킨 메뉴는 흑도야지 불고기. 흑돼지를 먹어줘야지. 백돼지 말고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여행 브이로그예요. 박선주 첫 잔 시작해보겠습니다. 두 잔째.
이거는 아이스 보리차.
이거는 아이스 보리차.
맛있어요.
네, 놀랍게도 소맥 아니에요. 아이스 보리차. 아, 세 잔째. 아이스 보리차.
세 잔째.
거품 있는 보리차. 와, 근데 진짜 맛있게 나온다. 네 잔째. 다섯 잔째. 쟤는 아직도 보리차 두 잔째.
세 잔째임.
세 잔째래요. 오, 찌질이. 여섯 잔째. 숙소 도착. 아, 표로지 짜증나. 씨. 김나연이랑 저랑은 한 잔 더 해보겠습니다. 맥주 한 잔. 제발 조용히 해주실래요? <laughs> 안녕.
Zoom in.
그만!
Zoom out.
2차.
숙소 와서 씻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. 진짜.
공항 도착. 지금 현재 시각은 8시 39분이고 이제 부산으로 돌아갈 거예요.